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저는 40년째 진료실에서 수많은 어르신들과 함께 건강을 이야기해온 가정의학과 전문의 김정우입니다. 올해 제 나이도 67입니다. 저 역시 여러분과 같은 인생 후반전을 살아가고 있는 사람으로서 이 시간을 통해 우리가 건강하게 100세까지 살아가기 위한 중요한 이야기 나누고자 합니다. 제가 의사 생활을 시작했을 때만 해도 평균 수명이 70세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우리나라 평균 수명이 83세를 넘었고 100세까지 사는 게 더 이상 놀라운 일이 아닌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만큼 건강하게 오래 사는 것이 더 중요해졌지요. 오늘 제가 여러분과 나눌 주제는 바로 건강하게 100세까지 70대부터 꼭 챙겨야 할 5가지 건강 습관입니다. 원래는 3가지를 준비했는데 여러분께 더 많은 도움을 드리기 위해 2가지를 더 추가했습니다. 이 5가지는 아주 단순하면서도 평생을 지켜줄 수 있는 핵심 중의 핵심입니다. 귀 기울여 들어주시고요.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아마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인생을 건강하게 바꾸는 작은 시작이 될 겁니다. 그리고 혹시 이 영상이 유익하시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또 저와 계속 함께 건강 이야기를 나누고 싶으시다면 구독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첫 번째 건강 습관은 바로 걷기입니다. 간단하지만 효과는 엄청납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선생님, 나이 들어서 무릎이 아파서 걷기 힘들어요. 이해합니다. 하지만 걷기 운동은 아무리 적게 해도 매일 하면 분명히 효과를 봅니다. 제가 40년 동안 진료실에서 본 어르신들 중에서 가장 건강하게 사시는 분들의 공통점이 바로 매일 걷기였습니다. 90이 넘어서도 허리 펴고 걸으시는 분들 대부분 평생 걷기를 습관화하신 분들이에요. 우선 걷기 운동은 심장 건강을 지켜줍니다. 혈관을 부드럽게 만들어주고 혈압도 낮춰주죠. 실제로 하버드 의대 연구에 따르면 매일 30분씩 걷는 사람은 심장질환 위험이 30%까지 줄어든다고 합니다. 그리고 걷기는 뇌에도 아주 좋습니다. 알츠하이머와 같은 치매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걸을 때 우리 뇌로 가는 혈류량이 증가하고 뇌세포가 활성화되거든요. 당뇨 있으신 분들께도 걷기 운동은 약만큼 중요합니다.
혈당을 조절해주고 인슐린 저항성을 낮춰줘요. 제 환자 중에 30년 동안 당뇨약을 드시던 분이 계셨는데 매일 1시간씩 걷기 시작하면서 약 용량을 절반으로 줄이신 경우도 있었어요. 그럼 어떻게 걸어야 할까요? 매일 30분 걷기 혹은 하루 6,000보 정도를 목표로 해보세요. 처음엔 10분부터 시작하셔도 좋습니다. 꾸준히 하시다 보면 어느 순간 몸이 가벼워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어떻게 걷느냐, 그 방법도 중요합니다. 바른 자세로 걸어야 합니다. 허리는 펴고 시선은 15m 정도 앞을 보면서 걷습니다. 그리고 팔을 앞뒤로 자연스럽게 흔들면서 걸으세요. 이렇게 하면 상체와 하체가 균형 있게 움직이게 됩니다. 무릎이 아프신 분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침에 일어나서 바로 걷지 마세요. 관절이 뻣뻣한 상태에서 걸으면 더 아픕니다. 먼저 5분 정도 가볍게 무릎을 구부렸다 펴는 준비 운동을 하고 그 다음에 걸으세요. 그리고 걷는 시간을 나눠서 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아침에 10분, 점심 식사 후 10분, 저녁에 10분. 이렇게 나눠서 하면 무릎에 부담이 덜합니다. 제 진료실에 오시는 박 할머니는 83세인데 10년 전부터 매일 아침 6시에 일어나셔서 동네 한 바퀴를 도세요. 처음에는 300m도 걷기 힘들어 하셨는데 지금은 하루에 1시간 걸으세요. 그분이 항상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정우 선생, 내가 아침에 안 걸으면 그날은 몸이 무겁고 기분도 안 좋아. 걷는 게 내 하루의 시작이야." 이렇게 말씀하시며 10년 동안 한 번도 빠지지 않고 걸으셨대요. 그리고 이쯤에서 한 말씀 더 드리자면요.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오늘 말씀드리는 5가지 습관 외에도 어르신들께 꼭 필요한 건강관리 팁을 추가로 소개해 드릴 거예요. 꼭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두 번째 습관은 바로 식습관입니다. 70대 이후부터는 먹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젊을 땐 조금 덜 먹어도 잘못 먹어도 견딜 수 있지만요. 나이 들면 먹는 게 바로 건강이고 약이 됩니다. 히포크라테스라는 의학의 아버지가 있죠? 그분이 2400년 전에 이런 말을 했습니다. "당신의 음식이 약이 되게 하고 약이 당신의 음식이 되게 하라." 그만큼 음식이 중요하다는 거죠. 우선 단백질을 꼭 챙기셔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 들수록 밥은 드시는데 고기나 생선, 두부 같은 단백질은 줄이세요. 그런데 이게 위험한 겁니다. 70세 이후에는 근육이 빠지는 속도가 빨라져요. 이걸 근감소증이라고 합니다.
근육이 빠지면 낙상 위험이 커지고 회복력이 떨어져요. 제가 직접 경험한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제 어머니께서 80세가 되셨을 때 갑자기 체중이 많이 줄었어요. 식사량은 비슷했는데 단백질 섭취가 너무 적었던 거죠. 그러다 보니 근육이 빠지고 결국 작은 넘어짐에도 골절이 생겼습니다. 그 후로 단백질 섭취를 늘리고 가벼운 근력 운동을 병행했더니 1년 만에 건강을 많이 회복하셨어요. 매 끼니마다 단백질 반찬 하나 이상 꼭 챙기시고요. 특히 아침에 삶은 계란 한 알, 두유 한 컵이라도 드시면 아주 좋습니다. 하루에 필요한 단백질 양을 계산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본인 체중 1kg당 11.2g의 단백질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60kg이시라면 하루에 60g에서 72g 정도의 단백질이 필요해요. 이게 얼마나 되는지 감이 안 오시죠? 계란 한 개에 단백질이 약 6g, 두부 한 모에 약 15g, 닭가슴살 100g에 약 23g의 단백질이 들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루에 계란 한 개, 두부 반모, 닭가슴살 100g만 드셔도 약 35g의 단백질을 섭취하게 되는 거죠. 여기에 밥과 반찬에서 얻는 단백질까지 더하면 충분히 목표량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는 소금과 설탕을 줄이는 겁니다. 우리나라 음식이 짜고 달아요. 그래서 혈압, 당뇨에 안 좋은 경우가 많습니다. 김치도 살짝 씻어서 드시고 국물은 가능하면 드시지 않는 걸 추천드려요. 많은 분들이 국물을 안 먹으면 영양소가 부족하지 않을까 걱정하시는데 사실 국물에는 단백질이나 비타민보다는 나트륨, 즉 소금 성분이 많이 녹아 있어요. 그래서 국물을 적게 드시는 게 혈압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채소와 과일도 중요합니다. 채소와 과일에는 항산화 물질이 풍부해요. 항산화 물질은 우리 몸의 노화를 늦추고 염증을 줄여줍니다. 매일 5가지 색깔의 채소와 과일을 드시는 걸 목표로 해보세요. 빨간색 토마토, 주황색 당근, 초록색 시금치, 보라색 가지, 흰색 무 이렇게요. 색깔마다 다른 영양소가 들어 있습니다. 혹시 이런 이야기 평소에 듣기만 하고 실천은 안 되셨죠? 그래서 제가 영상 마지막에 실제로 실천할 수 있는 식단 예시까지 드릴 겁니다. 궁금하시다면 지금 구독 버튼 눌러 두시고요. 끝까지 꼭 함께 해주세요. 그리고 수분 섭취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나이가 들면 갈증을 느끼는 감각이 둔해져요. 그래서 목이 안 말라도 물을 챙겨 드셔야 합니다. 하루에 68잔의 물을 마시는 것이 좋아요. 특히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물 한 잔 마시는 습관을 들이면 좋습니다. 밤새 땀과 호흡으로 빠져나간 수분을 보충해주고 장운동도 촉진시켜줍니다.
제 환자 중에는 평생 물을 잘 안 드시던 할아버지가 계셨어요. 그런데 계속 변비가 심해지고 두통도 자주 생기셨죠. 제가 물병을 하나 선물해 드리면서 매 시간마다 조금씩 마시라고 권해 드렸어요. 처음에는 화장실을 자주 가는 게 불편하다고 하셨는데 한 달 후에는 변비도 좋아지고 두통도 줄었다고 기뻐하셨습니다. 물은 정말 공짜 약입니다. 세 번째 습관은 여러분이 조금 의외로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정말 중요한 근력 운동입니다. 뭐라고요? 이 나이에 근력 운동을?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실제로 근력 운동은 나이가 들수록 더 중요해집니다. 미국 노인의학회에서는 65세 이상 모든 노인들에게 일주일에 최소 2회 이상의 근력 운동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몸은 30대 이후부터 매년 약 1%씩 근육량이 감소하기 시작하고 70대가 되면 그 속도가 더 빨라지기 때문입니다. 근력 운동이 중요한 이유 몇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첫째, 근육은 우리 몸의 대사를 담당합니다. 근육이 많을수록 기초 대사량이 높아져서 체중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둘째, 근육은 우리 몸의 당 창고입니다. 혈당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줘요. 셋째, 근육이 튼튼해야 균형 감각이 좋아져서 낙상 위험이 줄어듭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근력 운동하면 헬스장에서 무거운 역기를 드는 걸 생각하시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집에서 간단히 할 수 있는 근력 운동들이 많아요. 제가 환자분들께 항상 알려드리는 의자 운동을 소개해 드릴게요. 먼저 튼튼한 의자에 앉았다가 일어서기를 10번씩 3세트 하는 겁니다. 무릎과 엉덩이 근육을 강화시켜 줍니다. 처음에는 손으로 의자를 짚고 일어나도 괜찮아요. 점점 손을 사용하지 않고 일어날 수 있도록 연습하세요. 두 번째로는 벽에 등을 기대고 무릎을 약간 구부린 채로 30초간 버티는 벽 스쿼트입니다. 이것도 10초부터 시작해서 점점 늘려가면 됩니다. 세 번째는 벽에 손을 짚고 하는 팔굽혀 펴기예요. 일반 팔굽혀 펴기는 어르신들께 너무 부담스러울 수 있으니 벽을 활용하는 거죠. 제가 78세 환자분께 이 운동들을 알려드렸는데 처음에는 내가 이 나이에 무슨 하며 망설이셨어요. 그런데 3개월만 꾸준히 하셨더니 계단을 오르내리는 게 훨씬 수월해지셨대요. 그리고 화장실에서 혼자 일어날 때도 이전보다 훨씬 편해졌다고 좋아하셨습니다. 근력 운동은 일주일에 최소 2회, 가능하면 3회 정도 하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운동 후에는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을 드시는 게 좋아요. 근육 생성에 도움이 됩니다. 삶은 계란 한 개나 두유 한 잔이면 충분합니다. 여러분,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광고가 나올 때 의자에서 일어났다 앉았다 10번만 해보세요. 그것부터가 시작입니다. 자, 네 번째 습관은 많은 분들이 간과하지만 사실은 가장 중요한 습관입니다. 바로 마음 챙기기입니다. 정신건강. 여러분, 의학적으로 증명된 사실인데요. 우울감, 외로움, 스트레스는 면역력을 떨어뜨리고 실제로 질병에 걸릴 위험을 높입니다. 특히 은퇴 후 사회적 관계가 줄어들면 마음이 더 쉽게 허전해지죠. 하버드 의대에서 80년 동안 진행한 연구가 있습니다. 행복한 인생 연구라는 프로젝트인데요. 724명의 사람들을 80년 동안 추적 관찰했습니다. 그 결과 건강하고 행복한 노년을 보낸 사람들의 가장 큰 공통점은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좋은 인간관계였습니다. 돈도 명예도 건강한 식습관도 아닌 사람과의 관계가 가장 중요했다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해야 하냐? 아주 간단합니다. 하루에 10분이라도 좋아하는 음악을 들으시고 햇볕을 쬐며 산책을 하세요. 또 가족이나 친구와 자주 통화하시고 지역의 노인정이나 복지센터에 가셔서 프로그램에도 참여해 보시고요. 요즘은 시니어 요가, 미술치료, 글쓰기 수업도 많습니다. 제가 진료 보는 분 중엔 시니어 댄스 동아리에 다니시며 삶이 완전히 달라지신 분도 계세요. 제가 만났던 92세 할머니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이분은 매주 화요일마다 지역 초등학교에 가서 아이들에게 책을 읽어주는 자원봉사를 하세요. 아이들과 시간을 보내는 게 자신을 젊고 활기차게 만든다고 하셨어요. 실제로 이분은 같은 나이대 어르신들보다 인지기능도 좋고 우울증 같은 정신건강 문제도 없으셨어요. 또 한 가지 제가 환자분들께 항상 권해드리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감사일기입니다. 매일 잠들기 전에 오늘 하루 감사했던 일 세 가지를 작은 수첩에 적어보세요. 아주 사소한 것이라도 좋습니다. 오늘 맛있는 사과를 먹었다. 이웃이 반갑게 인사해줬다. 좋아하는 TV 프로그램을 봤다. 이런 것들이요. 이 습관이 얼마나 효과가 있는지 한번 실험해 보세요. 2주만 꾸준히 하시면 점점 일상에서 감사할 일들이 더 많이 보이기 시작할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긍정적인 생각을 하면 우리 뇌에서는 세로토닌이라는 행복 호르몬이 분비됩니다. 이 호르몬은 우울증 예방에도 도움이 되고 통증도 줄여줍니다.
이런 활동들이 단순한 취미가 아닙니다. 건강을 지켜주는 백신 같은 거예요. 외롭고 마음이 무거울 땐 그냥 참지 마시고 작은 행동 하나부터 시작해 보세요. 그리고 이 채널도 그런 분들을 위한 공간입니다. 언제든지 찾아와 주세요. 그리고 명상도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명상? 그건 젊은 사람들이나 하는 거 아닌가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실제로 명상은 나이가 들수록 더 효과적입니다. 뇌 기능을 향상시키고 스트레스를 줄여주고 집중력을 높여줍니다. 아주 간단한 호흡 명상법을 알려드릴게요. 편안하게 앉아서 눈을 감고 숨을 들이쉴 때 하나라고 마음속으로 세고 내쉴 때는 둘이라고 세는 겁니다. 이렇게 10가지만 세어보세요. 하루에 5분만 해도 효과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 습관은 바로 충분한 수면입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나이 들면 잠이 줄어드는 게 당연하지라고 생각하시는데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나이가 들어도 하루 78시간의 수면은 여전히 필요합니다. 수면은 우리 몸의 회복과 재생에 아주 중요한 시간입니다. 특히 깊은 수면 단계에서는 성장 호르몬이 분비되어 세포 재생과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수면 중에는 뇌에서 하루 동안 쌓인 노폐물을 제거하는 과정이 일어나요. 이 과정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치매 위험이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저도 60대 중반이 되면서 예전보다 잠들기가 어려워졌어요. 많은 어르신들이 같은 고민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직접 실천하고 있는 수면 습관을 몇 가지 알려드릴게요. 첫째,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는 습관을 들이세요. 우리 몸에는 생체 시계가 있어서 규칙적인 수면 마이너스 기상 패턴이 형성되면 잠들기가 훨씬 쉬워집니다. 둘째, 취침 2시간 전부터는 스마트폰, TV 같은 전자기기를 멀리하세요. 이런 기기에서 나오는 블루라이트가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 분비를 억제해서 잠들기 어렵게 만듭니다. 셋째, 낮에 2030분 정도의 짧은 낮잠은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오후 3시 이후의 낮잠은 밤잠을 방해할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넷째, 잠들기 전 따뜻한 물로 목욕을 하면 체온을 일시적으로 높였다가 떨어뜨려 잠들기 쉬운 상태를 만들어줍니다. 목욕이 어려우시면 따뜻한 발 씻기만 해도 도움이 됩니다. 다섯째, 침실은 시원하고 약 1820도 조용하고 어둡게 유지하세요. 특히 빛 차단은 중요합니다.
작은 LED 불빛 하나도 수면을 방해할 수 있어요. 그리고 수면제에 대해서도 말씀드려야겠네요. 많은 어르신들이 잠이 안 온다고 수면제에 의존하시는데 가능하면 자연스러운 수면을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수면제는 일시적인 도움은 되지만 장기적으로는 의존성이 생기고 기억력 저하 같은 부작용이 있을 수 있어요. 대신 허브차를 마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라벤더, 카모마일, 발레리안 같은 허브차는 이완 효과가 있어 수면에 도움이 됩니다. 취침 1시간 전에 따뜻한 허브차 한 잔을 마시는 것으로 하루를 마무리해 보세요. 제 진료실에 오시는 78세 김 할아버지는 평생 5시간도 못 주무시던 분이었어요. 항상 피곤하고 무기력하다고 호소하셨죠. 그런데 이런 수면 습관들을 하나씩 바꿔나가시면서 이제는 67시간 숙면을 취하신다고 해요. 특히 저녁 식사 후 30분 산책을 시작하신 것이 가장 큰 변화였다고 하시더라고요. 여러분도 김 할아버지처럼 수면 습관을 하나씩 개선해 보시면 어떨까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 잠들기 전 걱정이나 불안한 생각을 정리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작은 메모장에 걱정거리를 적어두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가벼워져서 잠이 잘 올 수 있습니다. 오늘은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다 했다라고 스스로에게 말해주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자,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다면 이제 여러분께 정말 도움되는 보너스 팁들을 알려드릴게요. 건강한 습관을 실천하는 데 있어 핵심은 꾸준함입니다. 그런데 이 꾸준함이 가장 어려운 부분이죠. 그래서 실천을 돕는 팁들을 준비했습니다. 첫째, 걷기 실천 팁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5분 스트레칭 후 집 근처 마트까지 걷기. 처음부터 무리하지 마시고 하루 10분부터 시작해서 한 달에 5분씩 늘려가세요. 그리고 걷기 친구를 만드는 것도 좋아요. 약속이 있으면 더 꾸준히 하게 되니까요. 동네 경로당이나 복지관에서 걷기 모임을 찾아보세요. 둘째, 식단 실천 팁은 매주 일요일 일주일치 단백질 반찬 미리 준비해두기. 삶은 계란, 두부조림, 닭가슴살 같은 것들을 미리 준비해두면 매일 챙겨 드시기 편해요. 그리고 식사 전에 물 한 잔을 마시면 포만감도 느끼고 소화도 잘 됩니다. 셋째, 근력 운동 실천 팁은 TV를 보면서 광고 시간마다 의자에서 일어섰다 앉았다 10번씩 하기. 이렇게 일상생활에 운동을 자연스럽게 섞어 넣으면 더 꾸준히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벽에 포스트잇을 붙여두세요. 오늘 근력 운동했나요? 이런 시각적 알림이 도움이 됩니다. 넷째, 마음 챙기기 실천 팁은 하루 일기 쓰기, 감사한 일 3가지 적기, 가족에게 문자 한 통 보내기. 그리고 웃음도 매우 중요합니다.
매일 5분 이상 웃으세요. 재미있는 TV 프로그램을 보거나 예전 추억이 담긴 사진첩을 보면서요. 웃음은 스트레스 호르몬을 줄이고 면역력을 높여줍니다. 다섯째, 수면 개선 실천 팁은 잠들기 전 따뜻한 우유 한 잔 마시기. 우유에 들어있는 트립토판이라는 성분이 수면 호르몬 생성을 도와줍니다. 그리고 침실에는 시계를 두지 마세요. 시간을 자꾸 확인하면 아직도 못 잤다라는 스트레스가 쌓여서 더 잠들기 어려워집니다. 여러분, 지금 제가 드린 팁들 중 단 하나만이라도 오늘부터 실천해 보세요. 오늘부터 시작하겠어 하고 마음먹었다가도 내일이 되면 잊어버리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러니 지금 바로 실천할 수 있는 것을 골라보세요. 예를 들어 이 영상을 보고 나서 5분 동안 의자에서 일어났다 앉았다 하는 운동을 해보는 건 어떨까요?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우리가 100세까지 건강하게 살기 위해선 거창한 것이 필요한 게 아닙니다. 매일 걷기, 단백질 챙기기, 근력 운동하기, 마음을 돌보는 일, 그리고 충분한 수면. 이 5가지를 지금부터 차근차근 실천하신다면 앞으로의 인생이 훨씬 더 활기차고 건강해지실 겁니다. 여러분, 나이는 그저 숫자에 불과합니다. 실제 나이는 우리의 마음가짐과 생활 습관이 결정하는 겁니다. 저도 67이지만 매일 이런 습관들을 실천하며 건강을 지키고 있습니다. 몸도 마음도 50대 정도로 느껴진답니다. 그리고 이런 건강 정보들 앞으로도 계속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구독하시면 새로운 영상이 올라올 때마다 알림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도 꾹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어르신들을 위한 면역력 높이는 음식 10가지에 대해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요즘같이 건강이 중요한 시기에 꼭 필요한 정보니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 우리는 아직도 많은 날들이 남아 있습니다. 그 시간을 건강하게 웃으며 살아가기 위해서 오늘의 이 5가지 건강 습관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김정우였습니다. 언제나 여러분 곁에서 건강한 길동무가 되겠습니다. 우리 모두 건강하게 100세까지 함께 걸어갑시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는 건강한 삶을 위한 작은 실천입니다. 다음 영상 면역력 높이는 음식 10가지 놓치지 마세요.